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뭐 sentence completions라고 하는 거죠. 원래는 S 붙어야 되지만 그냥 뭐 썼습니다. 줄여서 센컴 2000제라고 하는데 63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5번째 연습 문제 1번서부터 진행이 됩니다. SAT 문제로 328번이죠. 자, 루돌프 곤잘레스는 한때 once describe 묘사되었다 as body and mind 몸과 마음이 뭐 어떠하다고 어떠하다고 때문에가 나오네요. Because of the flexibility, flexible 하다는 유연성이 있다는 거죠. 유연성과 grace 우아함이 있다는 거죠. Apparent in both his boxing 권투와 그의 시와 희곡을 쓰는 그의 글에서 양쪽에서 보이는 flexible한 것 때문에 뭐뭐하다 이거죠. 유연성이 있고 우아하다 이런 거예요. 그러면 뭐 유연성하고 이거 때문이니까 D번이죠. 유연함, lithe, 유연하다고. 이거 독일어 출신인데 lind에서 온 단어인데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거 피클 있죠. 피클은 변덕스러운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피클은 P죠. P, 피클. 에, 아주 곤경스러운 피클, 오리가 저 오이가 들어간 피클이 되면요. 이거 아주 이거하고는 다른 단어예요. 이거는 변덕스러운이고 이거는 피클인 거예요. 곤경스럽고 이 뜻은 아니고 강조적인 거, tremulous 떠드는 거, unyielding 굴복하지 않는 거. 그래서 여기서 관련돼 있는 거, flexible하고 관련돼 있는 것은 lithe밖에 없어요. 자, 답을 이걸로 하고요. 내려갑니다. 내려가면은 flexibility 유연성이 나오고요. Apparent는 apparent 명백한 나타나는 겉보기에는 그런 뜻이고요. lithe 이게 유연한 나긋한 나긋나긋한이에요. 게르마닉 어원이고요. 그 중에서도 독일어 계통이에요. Lind라고 얘기하는 거죠. 부드럽다는 뜻이에요. 한마디. Tremulous는 tremul 떠는 거잖아요. Tremul. 피클이 변덕스러운이에요. 우리가 이 피클 있죠. 피클 이거는 변덕스럽다는 뜻은 없어요. 여기 한번 들어가면 이거 변하지가 않아요. 피클 졸이며 오래 갑니다. 피클 곤경이란 뜻도 있어요. 이건 pickle, pickle에서 온 단어인데 참 외우기 어렵죠. 아무튼 게르마닉 어원은 이렇게 외우기가 어려워. 그렇지만 pickle은 pickle하고는 반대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은 15-2번 문제네요. GRE 문제네요. 329번. Despite certain 어떠어떠한 습관 있죠. North American screech가 나오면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북아메리카 아, owl이구나. Owl. 어? 어.
이 북아메리카 이거 뭐예요? Owl에 의하면 잘 모르면 그냥 무시하세요. 습관에도 불구하고 어떠어떠한 습관하고 반대되는 거예요. 습관에도 불구하고니까 이런 습관이 밑에 없다는 거죠. 얘는 performs the majority of his hunting, 혼자 외롭게 사냥을 대부분의 사냥을 한다는 거예요. 혼자. 근데 뭐 혼자는 잘 모르겠고 1번 alpine 높은 산에서 그 다음에 unaffected 뭐뭐의 족쇄를 채우지 않고 fetter가 foot하고 같은 거예요. foot하고 족쇄를 풀렸다. 그러니까 이게 족쇄를 풀었다니까 이게 얽매이지 않았다는 거죠. 얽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딱 대체적으로 보면 이건 야 이게 딱 그 두 개가 대조되는 내용이 나오는 거야. Darkness 어두움이죠. 그리고 여러분이 day라는 거는 두 날이라는 뜻이잖아요. 언어는 형용사 nocturnal, night에는 noc을 붙여서 nocturnal. 야, 낮에 활동한다는 건 diurnal. 그래서 얘네들이 to die is my die, 그게 day가 die로 발음이 된다 그러잖아요. Die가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하, 어떤 주관적인 die 낮에 활동하는 습관에도 불구하고 낮에 하는 것도 불구하고 밤에도 발이 묶이지 않았다 이런 거죠. 2번이 굉장히 그럴듯한 거예요. A번은 뭐 predatory, 그 다음에 ecology 생태학적인 거다. 생태학에 뭐 묶이지가 않았다. 이것도 이상하고 instinctual 이건 뭐 본능의 예? 그런 거가 뭐 행동하고 어떻게 뭐 행동에 억제되지 않았다. 뭐 엑소 결혼을 하는데 족외 결혼을 하는 거죠. Kinship 친족간 이런 거 관계없고요. 온갖 다 먹는 거 omnivorous diet 식단은 있지만 식단에 북채지지 않고 앞에 이게 잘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행성, 예, 알아서 주행성 습관에도 불구하고 에요, 주행성이면 밤에 움직이지 못하죠. 밤에 사냥한다. 밤에 얽매이지 않고 사냥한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게 중간에 헌팅 한다. 근데 alpine 산 높은 곳에 딱 이게 나오니까 이 alpine에 사로잡히면 상관이 없는 단어예요. Alpine은 숲에서 컴마 컴마까지 치워놨기 때문에 이건 중요한 부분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높은 산에서 홀로 사냥을 한다 이런 거죠. 근데 이게 주행성인데도 어두움에는 주행성이면 밤에 하지를 못하고 낮에 해야 되는 거죠. 낮에 하는 거하고 밤에 하는 것이 불구하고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조금 어렵죠? Diurnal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예, 그래서 또 매일 일어나는 거 흔해 빠진이라는 게 quotidian 이것도 있어. Quote가 이게 quote가 같은 날만큼 뭐뭐 한다는 거예요. Quotidian, dian이 day의 뜻이에요. Nocturnal에서 noct가 night고 그 다음에 unal이 night 밤마다 밤마다 하는 거죠. 야행성을. Alpine은 뭐 이게 문제를 푸는데 방해만 되죠. Unfettered가 족쇄가 풀림. 발이 묶여 있지 않은으로 이해하면 돼요. 저 unfettered가. 이거 아시면 좀 쉽게 풀 수 있죠. 육식성을 풀 필요하고 이족 결혼도 그렇고요. 친족 관계 유사 이것도 별 필요 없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내려갑니다. 조금 어려웠죠? 다음 문제에도 별표 3개를 줬으니까 예, 어렵다면 어려운 건데 although she is reputed, 그녀는 떨어져 있는 거죠. 냉담한 여자였지. 평판이 있었지만 그날 그녀의 매너는 so 뭐뭐해서 모든 사람들이 아주 편안함을 느꼈다는 거죠. 편안함을 느꼈다, 좋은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녀는 아, 이건 보통 때는 냉담하다고 여기 평판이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인 거다. 이것도 여러분이 보면 일반적인 거가 특수한 것의 대조이기도 하죠. 평판은 일반적으로 aloof했는데 that day 그날만큼은 달리 뭐 했다는 거죠. 이렇지 않았다는 거죠. 뭐 마지못해 한다, 악의적이다, 뭐 그럴듯하다, 교만하다 이런 뜻보다는 gracious가 보통은 점잖은 우아한의 뜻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게 예, 정주 친절한의 뜻인 거예요. 그날 매너가 아주 친절해서 B번. 친절해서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편했다. 그래서 이거는 평범과 특수와 특수의 대조이기도 해요. 평범과 특수의 대조. 그리고 so 뭐뭐 that도 되고 또 제2 의미 형용사. 일반적으로 예, 여러분이 우아한, 점잖한, gracious가 그런 뜻도 있지만 상냥한, 정중한의 뜻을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개 겹쳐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이 뭐 제가 이런 건 일반과 특수에 대해서도 설명을 한 바가 있어요. 한마디로. 그런 것까지 다 감잡아서 보면 척 봐도 B번이 답이 되겠죠. 넘어가기로 합니다. 넘어가고 그 다음 331번째 문제죠. Rather than feeling toward Miss Havisham. 아유, 그래서 하비샴을 향해서 feeling 목적어죠. 은혜를 베푸는 사람들에게 마땅한 뭐를 향해서 이런 거 가로로 묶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문법 구조를 이렇게 미스 하비샴. 아, 보니까 누가 하비샴의 노래 뭐 이런 게 하비샴이 원래 그 위대한 유산인가 뭐 거기 거기에서 나온 뭐 여자인 것 같은데 가수 누군가가 있죠. 여자 가수 중에서 뭐 1등으로 부르는 가수 있어요. 아무튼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찾아보니까 하비샴의 노래란 뭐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자, 우리가 예, 혜택을 베푸는 사람들에게 마땅히 받아야 할 뭐뭐를 마땅한 거를 느끼지 않고 에스텔라는 became 화가 났고 화가 나면서 심지어 이게 여러분이 극단 강화사잖아. Resent한 것보다 무조건 더 강화사가 되는 거예요. 그냥 이 손님들에게조차 아, 지가 화났으면 되네. 손님들에게 뭐 하겠죠? 적대적이고 화내면 안 되겠죠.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감정이 넘쳐 흐르는 또는 quarrelsome 싸우는 hostile 적대적인 이것도 그럴듯하죠. 근데 앞에는 어떻게 돼 있어요? 대조되는 내용이 나와있죠. 이런 사람들에게 의무감을 느낀다 아니죠. 이타주의, altruism 이타주의를 느낀다가 아니죠. 예, gratitude인 거예요. 감사함을 느끼기 전에 적대감을 심지어 분노하고 적대감을 느꼈다 이게 된 거죠. Benign 우호적인 거 아니잖아. 여기 들어갈 게 강화사니까 심화사니까 좀 resentful보다 더 심한 형태 even 심지어 뭐뭐했다는 거죠. Patron 손님들 되고 후원자들도 되고 뭐 손님이 됐던 후원자가 됐던 그 사람들 왜 지 손님에게 화났게 됐어요. 근데 아, 여기는 뭐예요? 미스 하비샴이죠. 하비샴 양에게 대해서 이것도 느끼지를 못하고 심지어 화내고 분개했다, 적대적이 됐다. D번이 답이 되겠죠. 예, 좀 뭐 어렵긴 하지만 뭐 그래도 심화사, 저는 여러분들이 뭐 이게 심화사는 왜 배우십니까? 제가 문법 가르칠 때 이분이 심화사요 뭐 이런 거 배우면 잘 못 배우는 거예요. 근데 이게 바로 심화사만 나와도 resentful에 뭐가 나오는 게 좋냐? 싸우다 뭐 이건 좀 아닌 것 같고, 어? 이게 응? 분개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화도 내고 그랬다는 거죠. 아유, 이상한 거죠. D번이 답이 된 거죠. 심화사라는 게 조금 어렵기는 합니다. 그래서 별표 두 개 준 거예요. 아무튼 여기 더 있어 내려가 봐야죠. 그래서 별표 두 개 줬는데 이런 것들의 표현을 좀 알면 좋죠. Resent even 심화형 심화사라고 얘기했죠. 가볍게 삽입된 거. 하비샴에게 응? 감사라기보다는 분노 심지어 적개심인 거죠. 아, 그럼 뭐 이게 착 나오는데. Benefactor 후원자도 되고 은혜를 베푸는 사람. Patron은 후원자도 되고 손님도 되고 이런 거예요.
손님에게 접대접이면 안 되잖아요. Effusive 감정이 넘쳐 흐르는, benign 인자한, 하이, quarrelsome 어쩌고 저쩌고 나오지만 앞에 단어들이 핵심적인 단어인 거예요. 자, 내려가서 332번 해보죠. 알래스카 얘기만 나오면 여러분이 좀 배경 지식이 있으면 쉽게 풀어요. 아, 알래스카가 소련이 팔아넘겼잖아요. 돈이 없어갖고 팔아넘긴 거예요. 상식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아, 미국이 제일 큰 돈 이익이 나온 거래예요. 그렇게 가고 실제로 팔아먹은 거예요. 미친놈들이죠. 땅을 그렇게 함부로 파는 게 아니야. Not so much A as B. American coup, 쿠데타도 되지만 대성공. As a matter of 뭐뭐 뭐뭐로서 not so much A as B죠. 미국의 대성공이라기보다는 소련, 예, 제국 소련에 대한 뭐뭐의 a matter of 뭐뭐의 문제였다 이러는 거죠. That was short of cash, 현금 부족. 그래서 unable to, 현금 부족으로 나라 지킬 수가 없어요. Continental coastline이죠. 예, 대륙의 그 해변을 해안을 지킬 수가 없죠. 돈이 없어서 못 지키는 거죠. 척 봐도. 자비 여기 defend 지키다예요. 여러분이 expedience는 이거는 편의성이에요. 왜 편의성이냐? 발을 내미는 거예요. 발을 내밀 수 있는 건 편의성이 되는 거예요. Exigency는 위급성, 긴급성 뭐 이런 뜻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뭐 A라기보다는 B다. 어떤 A라기보다는 B. 러시아로서는 뭐의 문제이다. 아, 이거는 expediency죠. 편의성의 문제였다는 거죠. 하, 이 돈도 없었고 또 그리고 또 뭐 했다는 거죠. 지킬 수도 없어서. 야, 그러니 D번이 답이겠죠. 다른 거 아무리 좋아버려도 잘 안 맞는데 여러분이 이런 것은 조금 전에 얘기했죠. 미국사를 이해해야 미국 애들이 풀면 GRE 문제이지만 아, 미국의 대학원 보는 애들은 이런 정도의 지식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어떤 논리를 주장을 하더라도 쓸데없는 소리예요. GRE는 미국이 알래스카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팔아넘긴 상태라는 거를 당연히 이런 지식을 알고 풀어야 돼요. 여기 뭐 아무런 별표도 안 했지만 그걸 모르고 풀면 어려운 거예요. 한마디로. 어? 뭐 어쩔 수가 없어요. coup가 쿠데타의 뜻 말고도 대성공의 뜻을 알고 해야 되고 Imperial Russian 제정 러시아. Exigency는 원래 agere에서 온 단어니까 행동을 빨리 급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긴급성인 거고요. Expediency는 바깥으로 발을 내미는, 빨리 내밀어 가는 거예요. 신발을 좋은 거 신어야 돼요. 빨리 내밀 수 있어야 돼요. 그래 편의성이 있는 거죠.
아유, 그렇지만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러분이 이 문제를 푸는데, 어? 뭐 이거 몰라서 못 풀겠다고 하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몰라서 못 풀면 뭐 어떡하겠어요. 이런 내용을. 아이고, 왜 안 나오니까. 아, 여기 됐습니다. 아무튼 안 나오면 이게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이거 이상한 게 또 왔네요. 안 나오면 어쩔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333번 문제인데, 이제 이건 또 뭐, His book on smoking. 아, 흡연에 대한 그의 책은 more A than B예요. 근데 뒤에 거를 하고 같은 거니까 이 짧은 거 갖고 어떻게 풀어요? 세미콜론 이하를 봐야지. It was too how to. 너무 어떻게 하느냐. 아, how to에고. 너무 어떻게 하냐고. There was not enough fire and brimstone은 충분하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How to만 많았다는 거예요. How to가 많은 거, 아유, 가리키는 거 있겠네요. 또, didactic이 나와요. Didactic은 뭐예요? 이건 teach하는 거잖아요. 닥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것도 어원이 didactic이 이게 좀 뭐, Greek에서 나온 거지만 didactic은 저는 옛날에도 외울 때도 의사하고 닥터하고, 닥터는 정말로 가리키는 거예요. Teach하다의 어원에서 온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의 책은 이게 책이라고 하는 게 흡연에 대한 책인데 그 지식이 가리키는 게 많았다는 거예요. 근데 뭐는 없었다는 거죠. Inspirational, 그 감동을 주는 거 그런 거 없었다는 거예요. 그거 하다 보면 감동 주는 게 뭐예요? 아유, 유황불, brimstone, 유황불에 들어간다, 뭐 그런 뜻인 거예요. 그래서 pedagogic은 이거는 뭐 이거는 ped가 다리도 되지만 아이도 돼요. 애들을 그 교습소에다 갖다 주는 데서 나온 그 교수법이라는 뜻에 나온 거고, 아까 대부분 학문적인 거잖아요. 근데 이거하고 이거는 거의 같은 거죠. 교부 현학적이다, 교수적인 거다. 그런 뭐뭐라기보다는 academic 한 거라기보다는 뭐 다른 게 나와야지 같은 게 어떻게 나오겠어요. 그러니까 C번을 보게 되면은 아하, 이게 didactic이 나오는구나. 어? 교훈적이고 설교적이긴 하지만 이거 뭐 저거 저거 가르치는 내용은 많은데 how to가 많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그런 건 많은데 뭐뭐 하기보다는 감동을 주기보다는 그 C번이 답인 거예요. 이것도 여러분이 뭐 어려운 단어죠. 문제가 좀 어려워요. Didactic의 뜻을 모르면 어려워요. More A than B. 그래서 방법론은 많지만 흔으로 인한 결과적인 고통에 대한 얘기는 충분하지 않다 이거예요. 감동을 주기보다 교육적이다. 교훈적인, 설교적인 게 많다는 거예요. Didactic, teach 안 되는 거예요.
아유, 이게 뭐 그리스에서 didaktikos에서 왔다는데 어렵죠. Teach하고 관련해서 생각하면 돼요. 이거 inspiration은 spirit이 예, 우리가 영감을 주고 고무를 준다는 게 호흡을 넣어주는 거예요. 기본적인 단어가. 그 다음에 instructive는 함께 놓아서 교육적이라는 거예요. 어원 자체가 달라요. 그래픽은 생생한, 미리 적어 놓는 거니까 규범적인 거죠. 그 다음에 pedagogue는 교육자 박식간치 하는 건데 아이들을 학교로 보내는 데서 나온 거예요. 참 어렵죠. Brimstone 유황은 그런 거 같은 거예요. 너들 거기 가게 되면 담배 타다 보면 일찍 죽어 돼진다. 뭐 이런 식의 얘기인 거예요. 그렇지만 내용이 조금 어렵긴 어렵죠. 여러분이 didactic이라는 단어를 잘 알고 있지 않는 한 이런 문제는 좀 풀기가 조금 어려운 거예요. 풀기가. Too how to. 이 뭐 이런 얘기가 too how to 하다. 너무 how to 하다는 거. Inspiring, 고무적이다. 이건 아닐 거고. Prescriptive. 미리 정해 놓은 거잖아요. 딱 규정을 해 놓은 거잖아요. 예, 자전적이다, autobiographic이다. 이건 아니잖아요. 들어올 게. 딱 여기 나오면 too how to하고 첫 번째 A번하고 연결되는 게 가장 연결성이 더 제일 크다는 거죠. 야, 그리고 뭐 이건 A번은 두 개가 비슷한 단어가 같이 나와서 설명되는 것 같지도 않고. 아, 답이 다른 걸로 결합될 만한 게 없어요. Prescriptive, descriptive. 예, 이것도 아니죠. Prescriptive, descriptive도 아, 이게 여기 안 나왔네요. 하지만 뭐 아무튼 규범적인, 아, 규범적이 아니고, 예, 규범적이 아니고 그 규범이 아니고 그 묘사적인 이런 거잖아요. 우리가 문법 얘기를 할 때 규범적이 아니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그 descriptive라고 하는 거죠. 원칙에 따라서 묘사를 해 놓은 거고 이거는 미리 정해 놓은 건가 규범적인 거예요. 앞뒤도 안 맞죠? 그래서 C번을 답으로 고를 수가 있어야 되는데 쉽지는 않죠. 이렇게 문제들이 다 어렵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